조사 설계의 타당도입니다. 제가 앞에서 내적 타당도의 개념과 위험 요인, 외적 타당도의 개념과 위험 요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판서해 드렸습니다. 그 내용들을 이제 교재를 통해서 보시죠. 타당도, 어, 우리가 validity라고 하는데 각 변수 사이의 인과관계를 알고자 하는 조사 연구에서 각 변수들의 관계에 대해 인과적 추론을 할 수 있는 정도를 말하는데, 우리가 보통 인과적 추론할 때 인과관계를 기본적으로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인과관계를 보는 것이 내적 타당도고, 이 결과 나왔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도 이럴 것이다 라고 추론하는 것이 바로 외적 타당도인 일반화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내적 타당도의 개념 별표, 그 밑줄 친 부분이 우리 시험에 나온 지문이거든요. 자, 연구 과정 중에서 종속 변수에서 나타나는 변화가 종속 변수 변화에 의한 것임을 확신할 수 있는 정도가 되는데, 제가 앞에서 그랬죠. 독립 변수가 원인이고 종속 변수가 결과다. 이 둘의 관계를 보는 게 인과관계다, 이렇게 말했어요. 밑줄 친 거 같이 읽어요. 시작. 인과성에 대한 검증 능력이 강하면, 그렇죠, 내적 타당도가 높은 거예요. 외적이 아니라요. 그래서 내적 밑에다가 외적 X라고 쓰면 됩니다. 이걸 틀리게 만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자, 내적 타당도 저해 요인, 위험 요인 들어갑니다. 성장 요인과 성숙 요인은 동의어인데요. 시간의 흐름, 시간 연속 설계라고 하는데 시간의 흐름만 밑줄 치면 돼요. 시간의 흐름 때문에 발생하는 조사 대상 집단의 신체적, 심리적 특성의 변화, 즉 실험이 진행되는 기간으로 인해서 시간이 많이 흘러갔다 그 말이죠. 기간으로 인해서 실험 집단이 성숙하게 되어 독립변수의 순수한 영향 이외의 변화가 종속 변수에 미치게 되는 경우입니다. 자, 밑에 보면 아동에 대한 운동 프로그램이 있어요. 요거 하나 정도만 아시면 되는데, 자, 아이에게 운동 프로그램을 육 개월 정도 했어요. 신장이 늘어났고요. 체중이 늘어났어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도 있죠? 야, 이거 운동 프로그램 영향 아니야. 아이가 육 개월 동안에는 자연적으로 성장하는 거잖아. 그래서 키도 크고 몸무게도 늘어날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말할 수 있다 이거죠. 이게 바로 성숙 요인이다. 역사 요인입니다. 우연한 사건, 외부 사건이라는데 조사 기간 중에 연구자의 의도와는 관계없이 일어난 통제 불가능한 사건, 그 자리만 가로. 통제 불가능한 사건으로 결과 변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자, 직업훈련 실시 기간 중에 경기 침체나 고등학교 대상, 고등학생 대상의 스트레스 완화 프로그램의 학교의 축제입니다. 뒤에 있는 것을 예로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고등학생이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공부하느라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프로그램을 했어요. 육 개월 정도 했거든요. 그런데 이 애들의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스트레스를 어, 스트레스가 줄어들었는데 곰곰이 살펴보니까 이 프로그램 진행 도중에 마지막 부분에 학교 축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학교 축제 때 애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풀고 그 다음에 어, 조사에 임한 거죠. 사후조사에. 그래서 스트레스 정도가 낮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이거는 학교 축제의 영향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연한 사건, 외부 사건, 통, 어, 그 역사 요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고요. 선발 요인입니다. 선발 요인은 선발을 잘못했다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보통 자원자들, 지원자들이라고 하잖아요. 지원자들로 실험 집단을 뽑아버리면 안 돼요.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을 나눌 때는 무작위로 뽑는 거지, 여기서 지원자들은 실험 집단에 뽑고 지원 안 한 사람들은 통제 집단에 놓으면은 이 쉽게 말씀드리면 지원자들은 좀 이렇게 동기가 많이 부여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통제 집단과의 결과가 많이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건 선발을 잘못한 거죠. 선발을 잘못했다 그래서 선발 요인이라 그래요. 정책이나 프로그램 집행 후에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 간의 결과 변수에 대한 측정값의 차이가 프로그램 집행의 차이라기보다는 보다는 단순히 두 집단 구성원들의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다. 그래서 밑에 사례 보시면 어, 자원자, 지원자에 의한 직업훈련 프로그램이나 금연 프로그램 실시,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죠. 중요한 단어가 자원자, 지원자예요. 이렇게 뽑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뽑으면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상실 요인. 상실은 탈락이란 단어가 나올 거예요. 탈락. 중간에 프로그램 중간에 사람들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성공률이 높아질 수 있어요. 밑에 금연 프로그램의 성공률인데 금연 프로그램의 처음 대상자가 스무 명이었어요. 근데 대상자가 중간에 열 명이 빠져나간 거예요. 그럼 열 명만 남게 되잖아요. 자, 이십 명일 때의 성공률과 열 명일 때의 성공률은 열 명일 때 성공률이 더 높아지죠. 그래서 이것은 야, 이거는 실험 대상자가, 즉 프로그램 대상자가 중간에 탈락해서 높아진 거 아니냐라고 말할 수 있다 이거죠. 정책 또는 프로그램 집행 기간 중에 관찰 대상 집단의 일부의 탈락 동그라미 또는 상실로 남아있는 대상이 처음에 관찰 대상 집단과 다른 특성을 갖게 되는 현상입니다. 즉 연구 과정에서 실험 대상의 이사, 사망, 그 다음에 질병 등으로 실험 결과에 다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통계적 회귀 요인입니다. 그냥 우리가 통계적 회귀 요인은 회귀 요인 이렇게도 나오기도 해요. 자, 극단적 측정값의 형광펜 밑줄. 이게 결정적 힌트예요. 개념에서는. 극단적 측정값을 갖는 사례들을 재측정할 때 평균값으로 회귀한다. 자, 양쪽이 이 극단적이면 딱 가운데가 평균이거든요. 이렇게 회귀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귀하여 처음과 같은 극단적 측정값을 나타낼 확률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 평균 지점으로 몰아가, 어, 돌아오기 때문에 처음과 같은 극단적 측정값의 값을 보일 현상은 낮아지죠.
그래서 그러한 확률이 줄어드는 현상을 말한다. 즉, 종속 변수의 값이 극단적으로 높거나 낮은 경우 프로그램 실행 이후 검사에서는 독립 변수의 효과가 없더라도 높은 집단은 낮아질 수 있고 낮은 집단은 높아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평균 지점으로 회귀하는 거죠. 좌절감이나 우울성의 정도가 매우 심한, 이게 힌트예요. 매우 심한, 매우 심한의 동그라미, 이런 것들이 나오면 극단적 측정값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매우 극심한 또는 매우 심한 이렇게 나와요. 가장 높은, 가장 낮은 이런 것들이 나온다. 사례 문제가 된다면, 자, 이러한 사람들에 대한 상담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 우울증의 정도가 높은 사람은 굳이 상담 서비스를 하지 않아도 어, 우리가 이제 평균 지점으로 이게 높은 어, 극단 좌절감이나 우울성의 정도가 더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상담 서비스를 하지 않아도 너무 극단적으로 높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회귀 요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검사 요인 별표 하나. 검사 요인은 프로그램 실시 전과 실시 후 유사한 또는 동일한 그 말이 들어가요. 유사한 위에다가 동일한이라고 쓰세요. 동일한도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검사와 뒤에 검사가 같을 때는 앞에 검사 해봤기 때문에 친숙도가 높아져서 뒤에 점수가 높아지는 현상이에요. 자, 거기에 보면 친숙도란 말이 있어요. 친숙도의 밑줄. 자, 유사한 검사를 반복하는 경우에 프로그램 참여자들이 시험에 또는 검사에 친숙도가 높아져서 측정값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이 된다. 동일한 시험 문제나 조사 도구로 반복 측정할 때 동일한에 동그라미 치면 끝나요. 자, 검, 도구 요인 들어갑니다. 도구 요인은 제가 말씀드렸죠. 검사 도구가 다를 때를 말합니다. 프로그램 집행 전과 집행 후에 측정자의 측정 기준이 달라지거나 여기에 밑줄, 측정 수단이 변화됐다. 측정 수단이 도구의 도구. 그래서 측정 도구가 달라졌을 때 문제가 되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주관식 시험 문제 채점은 어, 우리가 주관식 시험 문제 채점할 때 항상 시기에 따라서 측정 기준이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전검사에는 난이도가 높은 도구를 사용하고 사후검사에는 난이도가 낮은 도구를 사용할 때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처음에는 어려운 문제, 나중에는 쉬운 문제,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이제 측정도가 달라진 거니까 문제가 생기죠. 이게 바로 도구 요인이라 그래요. 모방, 개입 확산. 팔 번과 구 번은 참고하셔도 돼요. 자, 모방, 개입 확산은 뭐냐면 이 통제 집단과 실험 집단이 명확하게 구분돼야 되는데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고 모호했을 때 이 통제 집단이 실험 집단의 이 사람들의 효과를 모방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모방이고 개입의 확산이다라고 해요. 분리된 집단을 비교하는 조사 연구에서 적절한 통제가 돼야 되는데 안 되었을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안 되어 실험 집단에서 실시되었던 프로그램이나 특정한 자극들에 의해서 실험 집단의 사람들이 효과를 얻게 되고 그 효과들이 통제 집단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모방, 통제 집단들이 모방하게 되는 거다. 그 다음에 개입이 확산되는 거다라고 말하는 거죠.
인과적 시간 순서입니다. 원인이 앞에 와야 되잖아요. 결과가 뒤에 오고. 그런데 이게 모호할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시간적 우선성을 경험적으로 보여줄 수 없는 설계인 것이 바로 이제 비실험 설계라는데 이거 참고하셔도 돼요. 비실험 설계에서는 원인 변수와 결과 변수 사이의 인과관계 방향을 결정하기가 곤란하다라고 해요. 실험 설계는 인과관계를 규명하는 것이 목적이거든요. 근데 그 반대편에 비실험 설계가 있어요. 비실험 설계는 인과관계의 모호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은 내적 타당도가 낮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밑에 있는 박스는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외적 타당도 들어갑니다. 이건 더 쉬워요. 개념, 표본에서 얻어진 연구 결과로 인해 연구 조건을 넘어선 다른 환경이나 다른 집단들에게까지 적용하는 걸 뭐라 한다? 일반화, 동그라미. 일반화 할 수 있는 정도를 말한다. 일반화 할 수 있는 정도가 높으면 외적 타당도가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외적 타당도를 저해하는 요인들이 있다. 첫 번째 뭐라고요? 연구 표본의 대표성이에요. 대표성이 높아야 좋은 거예요, 일반화는. 자, 표본이 모집단을 대표할 수 있어야 일반화 정도가 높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대표성이 부족하대요. 대표성이 결여돼 있대요. 그러면 일반화가 어렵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사 반응성, 반응효과, 호손효과 이렇게 말했어요. 대상자가 실험에 참여하는 것을 의식하여 연구자가 관찰하는 동안에 연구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반응을 보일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반응효과다 이거죠. 이게 이러면 일반화 정도가 낮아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플라시보 효과는 위약 효과라고 말했어요. 어떤 대상자가 어떤 특별한 치료나 특별한 관심을 받고 있다고 인식하게 되면 대상자 스스로 심리적의 동그라미, 이건 심리적인 효과거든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반응해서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것으로 이러한 경우에 일반화가 높지 않다, 일반화가 어렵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진짜 약이 아니고 가짜 약이니까, 위약이니까 일반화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어려운 거 없어요. 앞에 판서했던 것이 복습거리예요. 자, 이제 타당도와 신뢰도 들어갑니다. 측정의 타당도가 있어요. 그 다음에 측정의 신뢰도가 있는데 이 타당도는 앞에 있는 내적과 외적과 구분하셔야 돼요. 다른 거다, 다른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날개가 이, 보이시나요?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핵심적인 부분들을 좀 써놓으실 필요가 있는데 음, 중간중간에 어, 판서한 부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정말 여러분들이 이거는 꼭 알아야 됩니다 라는 단어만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많아서 제가 핵심적인 부분들만 적어야 돼요. 갑니다. 일 번이 타당도예요. 자, 타당도의 개념은 뭐냐면 측정할 것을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측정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정확도를 보는 거죠. 정확성. 이게 바로 이제 어, 타당도의 개념에서 중요한 거예요. 제대로 측정했느냐.
정확하게 측정했느냐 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제가 지능지수를 보려고 합니다. 근데 설문지가 지능지수가 아니에요. 이건 타당도가 낮다라고 하는 거예요. 신뢰도가 아니라. 자, 다시 내가 감성지수를 보려고 해요. 딱 보니까 감성지수 딱 맞아요. 그럼 이건 타당도가 높다라고 하는 거예요. 알았죠? 자, 타당도의 종류가 있는데 일 번 내용 타당도가 있어요. 자, 내용 타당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전문가의 판단입니다. 제가 설문지를 만들었어요. 제가 설문지를 만들었다고요. 그러면 타당도는 아직 몰라요. 그죠? 제가 만든 것을 전문가들에게 보여줘요. 해당 전문가에게 보여줘서 전문가들이 잘 만들었어 라고 말해주면 나는 내용 타당도를 확보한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전문가의 판단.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음, 기준 타당도라고도 하고요. 다른 영역에서는 준거 타당도라고도 해요. 기준 타당도, 준거 타당도. 자, 이거는 어떠한 준거를 기준으로 하느냐, 어떠한 준거를 바탕으로 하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동시타당도가 있어요. 동시타당도는 공인타당도라 그래요. 그러면 이건 준거가 뭐냐면 기존에 공인된 것과 비교하는 거예요. 기존 공인된 것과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인타당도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언타당도가 있어요. 예언타당도는 예측타당도라 해요. 이거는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미래 준거와 비교하는 거예요. 미래 준거와 비교하는 거라고. 어, 미래란 단어가 중요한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자, 제가 성격 유형을 알아보는 척도를 하나 개발했어요. 아직 타당도 모르겠죠. 그러면 내가 성격 유형을 알아보는 척도를 만들었는데 이 녀석을 기존에 공인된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엠비티아이나 어, 씨피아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공인된 것들하고 비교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상관관계가 있다 그러면 내가 잘 만든 거죠. 이게 공인 타당도, 동시 타당도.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수능시험을 봤어요. 수능시험도 도구예요. 도구. 자, 내가 수학 능력 평가라고 하는 수능시험을 봤어요. 이 녀석들이 다 합격했어요. 음, 그러면 합격했으면 미래에 뭐가, 뭐가 있죠? 대학에 들어갔잖아요. 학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수능 점수 높았던 사람들이 대학의 학점이 높아요. 그러면 이거 대학 수학 능력 평가잖아요. 대학의 학점이 높네요. 그럼 이 수능 시험, 시험 도구는 잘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을 측정하는데 기존의 것과 보냐, 이 녀석을 측정하는데 미래 것과 보느냐, 그 차이점이에요. 자, 됐고 세 번째. 세 번째는 개념 타당도가 있어요. 개념 타당도를 구인 타당도라고 해요.
자, 우리가 이제 개념 구인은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로 이제 정리하시면 되고, 구념 타당도라고도 하는데 그건 잘 쓰지 않는 말이니까, 어, 첫 번째가 어, 요인 타당도가 있어요. 요인 타당도. 요인 타당도는 우리 시험에 나온 바가 없는데, 요인 타당도는 요인 분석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요인 분석. 요인 분석으로 검증하는 거예요. 어, 요인 분석이라고 통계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같은 설문 문항끼리 묶어주는 거예요. 같은 부류끼리 묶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인 타당도를 확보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시험은 여기하고 여기에서 나올 수 있어요. 자, 두 번째가 수렴 타당도예요. 수렴 타당도. 그 다음에 여기는 판별 타당도예요. 수렴 타당도를 집중 타당도라 하고 판별 타당도를 차별 타당도라 하는데 그건 참고하셔도 돼요. 이거는 동일 개념, 같은 개념이에요. 같은 개념을 측정한다. 그랬을 때 상관관계가 높아야 돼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같은 개념을 측정하니까 상관관계가 높게 나와야죠. 이건 판별이라 했잖아요. 판별이니까 다른 개념을 측정하는 거예요. 다른 개념을 측정할 때 상관관계가 높아야 돼요, 낮아야 돼요? 다른 개념이니까 상관관계가 낮아야 되죠. 그래야 판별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판별 타당도가 높은 거죠. 자, 예를 들어보면 지능을 보려고 해요. 지능. 지능이라는 개념을. 지능을 측정하려고 합니다. 그럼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구술로 측정하는 것이 있고 또요, 지필로 측정하는 것이 있어요. 이 두 가지는 똑같은 개념을 측정하는 거니까 상관관계가 높게 나타나야 돼요. 구술로 하는 것은 낮게 나오고 그 다음에 지필로 하는 건 높게 나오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수렴 타당도가 낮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거 다른 개념을 측정한다 그랬죠. 하나는 지필인데 하나는 지능이고 하나는 감성이에요. 이 결과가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어요. 다르지. 그래서 하나는 지능이고 하나는 감성이니까 결과가 다르게 나와야 돼요. 그게 상관관계가 낮아야 된다고요. 그래야 잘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판별 타당도라, 판별 타당도가 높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타당도의 핵심이에요. 진짜 이것만 알면 돼요. 더 이상 없어요. 어, 우리 공무원 시험에서 타당도의 이 종류들이 많이 나오지도 않지만 이 정도의 개념만 아시면 문제 다 풀 수 있어요. 자, 이제 타당도 볼게요. 그리고 이제 신뢰도 갑니다. 자, 측정의 타당도. 타당도는 측정하고자 하는 개념을 측정하고 있는가와 그 개념이 정확만 동그라미, 정확하게 측정되었는가는 두 가지 요소를 모두 포함합니다. 즉, 양궁 선수가 과녁의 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맞춘다고 하더라도 골드, 정확하겠죠. 정중앙부. 자, 골드에 근접하지 않는다면 타당도가 낮다라고 해요. 자, 좀 이따 그림을 그릴 거예요. 자, 타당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내용 타당도, 기준 타당도, 구성 타당도 또는 구인 개념 타당도라고 합니다. 세 가지 방법이 많이 쓰인다. 자, 내용 타당도 보셨나요? 내용 타당도에서 어디가 중요하겠어요?
거기 개념 말고 특징에서 보시면 어, 첫 번째 거 봐주세요. 측정 도구에 포함된 설문 문항들이 나 관찰 항목에 대해서 적합성을 결정하기 위해 시작 주관적 판단, 그 자리 밑줄. 누구의? 전문가. 뒤에 나와요. 측정하고자 하는 개념을 정확히 측정하기 위해 올바른 질문이나 관찰 항목들이 측정 도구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연구자의 직관, 전문가 동그라미, 전문가가 딱 보이시면 내용 타당도 찍으시면 돼요. 자, 밑에 있는 거 안 보셔도 됩니다. 기존 타당도 들어갑니다. 개념, 하나의 측정 도구를 사용하여 측정한 결과를 이미 타당성이 경험적으로 검증된, 입증된, 독립된 기준을 적용하여 기준의 동그라미. 그래서 우리가 기준 타당도, 준거 타당도라 해요. 측정한 결과에 비교하여 나타난 관련성의 정도를 의미한다. 자, 특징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나머지는 넘어가시고 어디를 보시냐면, 자, 줄 표시가 있죠. 줄 표시에 하나, 둘, 셋, 아, 네 번째 거 봐주세요. 네 번째 거 현존, 거기 찾았죠. 현존의 동그라미. 현존은 이미 기존에 있는 것이에요. 현존하는 상태를 측정하는 것으로 서로 상이한 두 대상을 구별해내는 능력을 동시적 타당도라 하고, 측정 도구가 현재의 상태로부터 미래의 동그라미, 미래가 나오면 예측 타당도, 예언 타당도라 한다. 예측적 차이를 얼마나 정확하게 예측해내는지의 능력인 예측적 타당도가 있다. 이 정도만 보시면 돼요. 알았죠? 자, 그 다음에 개념 타당도, 구성체 타당도, 구인 타당도라고도 한다 했어요. 자, 개념은 측정되는 개념이 어떤 관련을 맺고 있는 개념들이나, 개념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 개념들이나 가정들을 토대로 전반적인 이론적 틀 속에서 측정 도구의 타당성을 경험적으로 검증하는 방법이 됩니다. 이해 타당도가 요인 타당도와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해 타당도는 참고하셔도 되고요. 수렴적의 별표 하나, 차별적의 별표 하나 치시면 됩니다. 수렴적, 타, 집중적 타당성이라 하며 같은 개념의 형광펜 밑줄. 여기 나왔잖아요. 동일 개념, 같은 개념을 측정한다. 같은 개념을 상이한 측정 방법으로 측정했을 때 그 측정값 사이에 그 다음 밑줄 상관관계가 높으면, 높아야 돼요. 같은 개념이니까. 높으면 측정 지표는 타당성이 높아요. 차별적 타당도는 판별적 타당성이라고도 하며 서로 다른, 거기 밑줄, 서로 다른 이론적 구성 개념. 이게 이제 간단하게 다른 개념이에요. 다른 개념.